텔프트스. 우주의 법, 법, Law of Universe. 쿠투우미 대사, 마스터 쿠수미. 열두 장, 장을 열면서 여러분을 안내할 교사 한 분을 소개합니다. 히말라야, 히멀레이어에서 육체를 입고 인생을 살았던 경험을 가지고 계신 쿠투우미 대사, 마스터 쿠수미께서 인생의 경험과 안내를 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쿠투우미 대사, 마스터 쿠수미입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처럼 인생을 살았었고, 붓다님, 보더처럼 인생의 생로병사, 생로병사를 직접 체험하며 걸었습니다. 제가 살던 시대는 지금의 여러분들 세계와는 분명 다르고 또한 지구촌 구석이라고 표현되는 히말라야, 히멀레이어에서 시작되었기에 조금 다른 구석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사시대 동안 중간중간 대륙을 오고 가면서 인생 경험을 하였기에 감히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선배, 선배로서 인생에 대한 강론, 강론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아틀란티스, 어트랜티스 시절에는 사제, 사제였던 제노, 지노의 인생을 살았고 성서, 바이벨에 등장하는 아브라함, 에이브러햄으로 예수님, Jesus의 제자였던 시몬 베드로, 사이먼 피터로 그리스의 수학자 피타고라스, Mathematician Pythagoras of Greece로 인도의 샤자한 왕, King Shah Jahan of India로 이태리의 성 프란시스, Saint Francis of Italy로 스페인의 콜럼버스, Columbus of Spain로 미국의 링컨, 에이브러햄 링컨 of 유에스으로 그리고 지금 불리고 있는 캐시미르의 쿠투우미, 쿠수미 of Kashmir로 살았었으니 여러분들에게 인생, life의 강론, 강론을 할 수 있겠지요. 어때요 교사, 교사로서 자격이 있습니까? 그렇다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지난 시대 동안 즉 한 주기의 문명 시대 동안 어쩌면 우주적 진화 프로그램, Cosmic Evolution Program 중에서 가장 첫 단계인 법 또는 법칙에 대하여 훈련과 교육을 받는 과정을 지나왔습니다. 우주의 법, 진화하는 생명들의 법, 우주 만물들의 법, 자연계의 법, 진화의 법, 인생의 법, 인류들의 법, 하늘에서 전해준 법까지 여러 형태의 질서를 훼손하지 않고 잘 지켜지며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법에 대해 배웠을 것입니다. 역사에서 함무라비 법전, Code of Hammurabi를 배웠을 것이고 성서에서는 십계명, 십계명이라는 율법을 배웠을 것이고 자연계의 질서에 의해서는 양심법, 양심법을 배웠을 것입니다. 사회가 복잡하게 다변화하면서 각 지역에 맞는 명문화, 명문화, 된 법, 법들을 규정하여 인생에 적용시키고 있어서 여러분들은 법, 법의 테두리 안에서 살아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차피 삼 차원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물질계에 적용된 원칙에 의해 법, law를 배웠던 것이고 법, 법을 위반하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직접 경험하며 인생을 풀어놓았던 것입니다. 고삐 풀린 망아지라는 여러분들의 표현처럼 생명이 태어나면 진화의 첫 단계인 법, law를 배우는 것은 자유를 억압하려는 것이 아니라 질서가 훼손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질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가르치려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독자적으로 홀로 이행된다면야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만 모든 생명들이 독자로 진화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화, 그룹화해서 여러 그룹들이 한데 모여 진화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질서가 필요하게 된 것이고 그 질서를 잡기 위해서 법, law, 이 대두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법, 법에 대하여 너무나도 잘 아실 텐데 이런 규제가 있는 법이 등장한 이면에는 충돌들이 있었기에 그런 것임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인류들이 군집, 군집을 이루고 집단화되면서 공동체들이 정착되면서 또한 목축과 농경이 공존하다 정착하여 살기 시작한 농경사회가 되다 보니 정착지역들이 점차 커져나가는 형태를 띠게 되면서 이웃 간의 충돌들이 점차 빈번해지고 결국 폭력과 살인들이 발생하자 부족 공동체에서 해결해오던 방식들이 버거워짐을 느끼게 되면서 질서, 오더를 위한 법 제정이 필요하게 되었고 그런 목적에 의해서 법, 법이 제정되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지난 역사시대 동안 법, 법이 어떻게 인류사회를 구성하고 한 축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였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축이었던 법의 구성원들이 역할들을 하지 못하는 부작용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성역, 성역이라고 완전하다고 생각되었던 영역에서의 균열들이 보이고 있고 스스로들의 부족함들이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면서 굳건했던 신뢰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사회를 떠받치고 있던 법, 법이라는 기둥이 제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이고 또 변화의 물결을 타지 못하고 타성에 젖어 있었기에 시대의 요구를 들어주지 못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것은 시대가 변화했기 때문이고 인류들의 의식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인류들의 인생을 법, law, 잣대로, 법, 법의 테두리로 가두어 둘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 제삼 차원의 인생 공부가 종료, 종교, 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을 규정했던 법, law의 효용이 발휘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효력이 다 되었기 때문이고 기능이 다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법, law의 다음 단계인 참 인생, 라이프를 배워야 하는 사 차원에 진입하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인생에 대하여 단 한 번도 고민하지 않았던 참된 의미와 목적에 대해 배워야 할 시대가 다가온 것입니다. 사 차원의 세계는 법, law, 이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 라이프, 이 주관하게 되는 것인데 인생의 목적과 참된 의미를 배워야 하는 단계와 과정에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의 참된 의미를 배우고 나면 그리스도의 빛, Light of Christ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차원 단계에서는 영적인 깨달음들이 크게 일어나는 것이고 영혼의 길에 들어서기 위한 자신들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데 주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생, rebirth를 통한 인생 프로그램의 진정한 목적과 뜻을 파악하게 되는 것이고 인생의 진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Christ와의 관계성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들이 눈에 띄게 드러나면서 빛, 이 light에 대한 배움의 욕구가 배가, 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 Light of Christ를 배우기 위해서는 인생, life를 만들고 설계하여 물질 세계에 풀어놓은 그리스도의 뜻, Will of Christ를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의 경험들이 없다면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따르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교사, teacher 로서의 역할은 사실 따지고 보면 여러분들의 인생들에 대한 참된 의미와 목적과 진실에 대하여 강론, 강론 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 그렇다 보니 저 역시 행성지구에 설정된 인생 프로그램, life program에 적응하여 다양한 인생들을 직접 살면서 경험했던 것이고 그 경험들이 축적된 정보들을 기초로 해서 인생에 설정된 비밀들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쿠투우미, 쿠수미, 로서 인생, 인생을 사는 동안 인생 프로그램, life program을 졸업할 수 있었으며 환생 프로그램, rebirth program을 종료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다음 단계의 환생 프로그램, rebirth program에 등록되어 그 과정을 진행하고 있지만 행성지구에 설정된 인생 프로그램, life program은 완성을 통하여 종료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영단의 교사, Teacher of Hierarchy 로서 상승할 수 있었으며 예수대사, Master Jesus와 함께 세계교사, World Teacher 로서 내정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마지막 인생이었던 시절에 사용하였던 이름인 쿠투우미, 쿠스미 로서 불리기를 바라는데 그것은 저의 최종적인 인생 코드, life code 였었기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더욱 친밀해지기 위해서 말이지요. 저는 베드로, 피터 시절의 법, 법, law에 대한 이해력이 좋지 못하였습니다. 스승, 마스터 이셨던 예수님, Jesus의 강론, 강론을 들을 때마다 인생에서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중첩, 중첩 되는 현상들 때문에 말씀하신 빛의 세계는 근처에도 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편견, 편견과 저의 아집, 아집들이 똘똘 뭉쳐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상향, 이상향을 스승님, 마스터께서 보여주셨지만 항상 그때뿐이었고 다시 저의 자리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이상세계에 어울리지 못하고 동화되지 못했던 저는 스승, 마스터, 이 잡혀가던 날 저의 내면에 부족했던 부분들이 그대로 표출되어 나타났고 십자가, 십자가의 교훈, 교훈 조차도 저의 마비된 이성에 의해 외면, 외면 하였던 것입니다.
증거, 증거를 원했고 여성 제자들과의 갈등조차도 그들의 문제로 치부하였으며 공명심, 공명심의 발동으로 스승의 제일 적통제자, 제일 적통제자 임을 내세워서 우주의 법칙, Law of Cosmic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인생에서 배워야 하는 과정들은 생략할 수가 없어서 저는 사도, 사도, 로서의 인생 동안에 성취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다음에 펼쳐지게 되는 인생들의 경험들을 통해서 보충하고 보강할 수 있었으며 문제되었던 부분들 즉 우주의 법칙, Law of Universe, 이나 인생들의 참된 진리, True Truth와 목적에 대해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빛에 대한 열정으로 빛의 진실을 발견하게 되었고 다음 단계인 사랑의 진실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과연 그냥 이루어졌을까요? 아닙니다. 인생들의 경험들을 통하여 축적된 정보들이 지혜의 지평, 지평을 넓혀주었으며 우주 진화 프로그램, Universe Evolution Program의 사 대 원칙인 법, Law, 인생, 라이프, 빛, 라이트, 사랑, 러브를 알게 된 것입니다. 각 단계마다 주어지는 과정들이 있어서 삼 차원 세계에서는 법, 법, law를 배우기 위한 과정을 이행한다면 사 차원 세계에서는 인생, 인생, 라이프를 배우기 위한 과정을 이행하게 되는데 인생의 참된 진리에 대하여 배우게 되면서 오 차원 세계에서 알게 되는 빛, 광, 라이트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차원 세계에서 배우게 될 사랑, 에, 러브를 간접 체험하며 사랑의 진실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물질 세계에서 진화하고 있는 생명들이 반드시 체험하고 경험하여 스스로 완성을 해야 하는 과정으로 도입된 것입니다. 이 사 대 원칙을 모두 배워서 완성을 이룬다면 물질 세계에서의 배움이 종료되는 것이고 빛의 세계인 칠 차원의 세상으로 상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인생에 부여된 과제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물질적인 체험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기를 선택하셨는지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모르신다고요? 당연히 모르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이곳에 보낸 영, 스피릿은 모든 인생에 주어진 과제를 알고 있지만 그것을 여러분들과 공유, 공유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모르기에 그런 것입니다. 그럼 왜 모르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이 육체의 경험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지상에서 태어날 때 모든 삶의 기억들을 하지 못하도록 봉인, 봉인 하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생, 라이프를 살아가는 동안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를 스스로 찾아내는 것에 동해, 동해 하였고 그렇게 선서, 선서 하고 나서야 육체를 입은 인생으로 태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을 사는 동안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를 찾아 실천하여 실행해야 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직업을 가지고 결혼하여 살다가 돌아오는 것으로 종료, 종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과제를 어떻게 해야 찾아낼 수 있는가? 라는 문제에 봉착, 봉착 하게 되는데 대다수의 인류들은 고민하지 않고 포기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인생이 펼쳐지는 동안 감정체계와 관련하여 수많은 실행들이 주어지는데 번뇌, 번뇌로